대자, 대자, 이거 한번 찍어.
정종운보채 정신생 정순보채 정신생 정원보채.
안녕하세요, 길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길은 설악산 백담사에서 출발해서 봉정암으로 오르고 오세암 쪽으로 하산해서 다시 백담사로 원점회귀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트레킹한 영상입니다. 용대리 주차장에서 백담사까지 칠 킬로미터는 버스로 이동하였고, 음, 백담사에서 트레킹을 시작하였습니다. 백담사에서 영시암, 봉정암까지 코스는 우측의 수렴동 계곡의 물소리를 들으며 숲길과 데크길 따라 올라가면 관음폭포와 쌍용폭포의 멋진 모습도 볼 수 있으며, 쌍용폭포를 지나 봉정암까지 해탈고개 약 오백 미터 정도 넘으면 봉정암이 나옵니다. 봉정암에서 사리탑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공룡능선, 용아장성, 중청 등 설악산의 멋지고 웅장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조망터가 나옵니다. 음, 하산은 봉정암에서 오세암, 영시암, 백담사로 원점회귀하였고, 음, 오르락 내리락 고개를 몇 번 넘어야 되는 산행이 역시 설악산은 만만한 코스와 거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단풍은 시월 이십오일 모습이고 백담사에서 봉정암까지 곳곳에 절정을 이루고 있으며, 올해는 비가 많이 내려 단풍이 이쁘지 않다고들 하지만 그래도 울긋불긋한 단풍은 설악산의 멋진 길을 만들어주고 있어서 너무 좋은 트레킹을 하였습니다. 아름다운 대한민국의 가을이 가기 전에 좋은 곳에서 많이 걸으시고 더 많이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길에 다시 뵙겠습니다.